길이가 자연수네요. 자연수니까 뭐 일, 이, 삼, 사 이것 중에 있겠죠. 어떤 정육면체의 길이를, 가로의 길이를 일 줄이고요. 세로의 길이와 높이를 어, 늘렸더니 늘려서 만들어진 정육면체의 부피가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에 얘가 됐다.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는 엑스 세제곱이 되겠죠. 뭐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가 이제 부피가 여기 엑스엑스, 그러니까 X 처음은 이렇게 되겠죠. 엑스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럼 이제 어, 어떻게 새롭게 만들어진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어, 늘려서 만들어진 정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? 가로에다가는 이를 줄이고, 자, 세로는 세로는 이를 높이고 또 삼씩 높였네요. 이게 이렇게, 이게 부피가 되겠네요. 가로, 세로, 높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. 직육면체는 새롭게 만들어진 부피가 얘가 처음 정육면체, 처음 정육면체의 부피는 어떻게 됩니까? 이거죠. 이거의 몇 배가 됐다? 이분의 오 배가 됐다. 이분의 오 이렇게 됐다라는 거죠. 자연수라고 하니까 한 일, 일은 영이 돼서 안 되고 한 그냥 대충 한번 이 한번 집어넣어, 이도 한번 집어넣어 보고 모두 집어넣어서 음, 계산을 하면 되겠죠. 한번 이 한번 집어넣어 볼게요. 이 집어넣어 봅시다. 일, 사, 이 집어넣으면 오. 그래서 좌변은 이십이 나오고요. 어, 얘는 이 집어넣으면 팔 곱하기 이분의 오. 그럼 얘도 이십 나오고 이십, 얘는 사, 오, 이십, 얘도 이십 나와서 등호 성립하죠. 등호를 성립한다는 게 뭐야? 근이죠. x가 이면 되겠네요. 빠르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. 한 모서리의 길이는 뭐다? 이가 되겠습니다. 물론 전개해서 해도 되겠지만 이렇게 그냥 자연수라고 하니까 대입을 해서 해도 되겠습니다.